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혹여나 인생 제2막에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딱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심과는 가까이에 있으면서 생활권도 편리하고 토지도 아주 넓으면서 주택도 있고 아궁이 황토방까지 다 갖춘 도심과도 아주 가까이에 있는 귀농하기 딱 좋은 주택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현장 안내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소재지는요, 경상남도 진주시 사봉면 무촌이라는 곳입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마지막 골목길을 들어오다 보면 맨 끝집에 지금 펜스로서 저희 대문 역할을 하고 있는 펜스 경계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토지 내부에 다 이렇게 넓게 보이는 지금 황토방이며 일반 주택 그리고 더 넓은 토지까지 인생 제2막 공기 좋은 곳에서 귀농귀촌하시기에 딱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토지는요, 집이 앉혀져 있는 곳과 창고, 이렇게 황토방이 있는 대지와 지목이 전후로 되어 있는 세 필지의 매매입니다. 총 토지의 면적은 2628제곱미터로 해서 795평이 되겠습니다. 토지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옆 토지와 이렇게 볼로서 다 되어 있습니다. 현장을 오신다 하시면 토지 전체 795평이 토지 경계는 확연하게 표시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 이곳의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토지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제일 끝자락입니다. 제일 끝자락에서 제 토지에서 그리고 그 위쪽으로 연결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양쪽으로 양면이 이렇게 나지막한 야산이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토지는 마을을 바라보는 쪽이 정남향입니다. 햇살도 아주 좋고요. 795평. 자, 이렇게 보시면 토지 입구에는 뭐 주차 공간이라든지 뭐 주택도 있고 창고도 이렇게 있는데 주택 약간 옆쪽으로 시작해서 요 뒷부분까지는 이렇게 모든 농작물이 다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관리도 현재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희 토지 이렇게 보시면 맨 끝자락에 가장자리에 이렇게 노지가 두 구가 있습니다. 거래가 된다 하면요, 주인분께서 그 윤달에 노지 두 구는 다 이장을 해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토지가 워낙에 넓다 보니 우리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어지간한 과실수는 다 심겨져 있고요. 주택 뒤쪽으로 이렇게 고사리 밭이 수년간에 잘 관리가 되어진 이런 모습입니다. 고사리 심어 놓으면 풀도 안 나고 계속 수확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고사리밭 옆쪽으로는 아로니아 밭이 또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쓰시면 되겠고요. 오늘 토지는 이렇게 옆 토지와의 경계에 이웃 토지가 나지막한 야산이다 보니 혹시나 모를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지금 전기선으로 토지 울타리는 다 되어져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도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잘 관리가 되어진 모습 보여집니다. 주택 현관 입구 쪽에는 장독대 이런 공간이 있고요. 자, 주택 내부 보기 전에 옥상 먼저 마저 보고 주택 내부는 보겠습니다. 옥상에는 이렇게 지붕이 한 번 더 씌워져가 있는데요. 자, 여름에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택의 실내 온도가 한 4, 5도가량 내려가는 그런 효과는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장을 보러 오신다 하시면 주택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또 둘러보시면 토지 경계는 다 보입니다. 795평 토지 경계가 옥상에 올라오셔서 이렇게 보면 한눈에 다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장에 오신다 하시면 이것을 올라오셔가지고 한번 싹 훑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붕이 되어 있다 보니 주택의 누수 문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택 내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현관 앞에 이렇게 들어서면 현관 앞쪽으로 샤시 부분이 되어 있어 가지고 비가 온다 그래도 이렇게 빨래를 갖다가 비설거지를 해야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이렇게 보시면 구조가 아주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2001년도에 벽돌 구조로 지어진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64.8제곱미터로 해서 20평입니다. 이곳에는 방이 두 칸 있고요. 시원하게 넓게 빠진 거실과 주방 1층으로 되어 있는 부분 보이고, 그리고 널찍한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난방은 기름보일러고요. 수도는 진주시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문 입구 쪽에 보면은 창고시설로 되어 있는 그 부분에 아궁이 황토방이 있는데요. 자, 그 부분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문을 들어서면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좌우측으로 이렇게 이 부분은 펜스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초록색 펜스로 되어져 있고 그 옆쪽으로는 지금 창고시설이 되어 있는데 창고시설도 2001년도에 지어진 창고시설이 되겠고요. 주택과 같이 2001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창고시설로 되어 있는데 35.7제곱미터로 해서 11평이 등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에는 아궁이 군불방을 사용하는 황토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벽면에 아랫단은 황토 벽돌로 되어 있고 벽면과 천정 부분이 편백으로 마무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 눕는 순간 편백 숲에 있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편백 향이 너무 좋고요. 지금 바닥도 너무 시원하니 좋습니다. 방 입구 쪽에는 이렇게 욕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깥으로 나와서 뒤쪽으로 이리 와보시면 아궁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즘에는 보기 힘든 이런 가마솥이 크게 놓여져 있고요. 자, 굴뚝도 되어 있고 땔감은 거의 1년 이상은 든든하게끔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경상남도 진주시 사봉면 무촌리에 소재한 귀농귀촌하기에 딱 좋은 주택 매물이었습니다. 면 소재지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혹여나 어린 자녀분이 계신다 하시면 초, 중, 고가 1km 범위 안에 모두 다 존재하기 때문에 혹시나 젊으신 분들 다 귀농귀촌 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주택도 있고 아궁이 황토방도 있습니다. 더 넓은 토지 795평입니다. 매매 가격은요 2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